네, 뉴욕에서 렌트로 살던 사람이 이 대화 생성형 인공지능 AI인 챗 GPT를 변호사처럼 활용해 무작정 임대료만 올려달라고 했던 악덕 집주인을 혼내줬다는 보도에 이목이 몰렸습니다. 뉴욕주 뉴욕시에 사는 이 성별을 밝히기거부한스베틀러 씨는 최근 집주인에게. 임대료를 0.6% 인상하겠다는 일방적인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. 네, 스베틀러나 씨는 임대료 인상만으로는 큰 불만이 없었지만 그녀가 분노한 이유는 무려 2년 넘게 작동하지 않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집주인이 수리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녀는 이에 대해 변호사 시험 역시 상위 1 0를 통과한 인공지능 AI인 GPT-4를 활용해 대응에 나섰습니다. 이때 최 gpt는 스베틀라나에게 전문 법적 용어를 활용한 수십 여 편의 내용 증명 우편을 만들어줬고 이를 받아든 임대인은 즉각 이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리해 주게 됐습니다.